아까 만들었나 봐요.
음. 국물에다 아인이 말아서 먹는 거 좋아해?
응, 좋아해.
음,
여기 또 고구마 있었네.
음. 아인이가 고구마 좋아하는구나.
아빠도 이 고구마 좋아해?
오, 아빠 엄청 좋아해.
응, 좋아?
어, 아빠 그래서 키가 쑥쑥 컸어.
아빠 돼지 볼 수 있어?
돼지?
응.
돼지 볼 수 있냐고?
응.
응.
나 자, 이렇게 자고 있는 거야?
응. 아니 흔들려서 식판 흔들려서 아빠 잡고 있어. 응, 알았어.
그냥 놔둬.
응, 알았어. 음, 고구마만 골라 먹는 거야?
응.
국물 속에 있는 밥도 아이나 맛있겠다, 그거. 오, 오, 맛있겠다. 그거 맛있겠다, 아이나. <gasps> 너무 맛있겠다. 그치? 맛있지, 아이나?
맛있어.
음, 다 맛있겠, 다 맛있는 것만 있네. 오뎅도 맛있고.
그거, 이것도 좋아해?
음,
이거, 이거.
그것도 좋아해.
아빠 오뎅도 좋아하고, 감, 감자도 좋아하고, 음, 이것도 고구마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하고, 버섯도 좋아하고, 고기도 좋아하고, 어묵도 좋아하고.
음, 음. 그래서 아빠 키가 쑥쑥 컸지?
응.
밥도 좋아하고, 아빠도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거 좋아해요.
이거
음, 그렇게 밥 말아 먹으면 엄청 맛있어. 한번 먹어봐. 엄청 맛있어, 아이나. 그치? 엄청 맛있지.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 엄청 맛있어. 음, 밥만 먹는 거야, 아이나? 반찬도 같이 먹어. 응. 아이가 밥도 잘 먹는구나. 쑥쑥 크겠네. 음, 그렇게 해서 먹는 거야? 적셔서? 오, 그렇구나.
찾았어.
음, 아빠 닦아줄게. 괜찮아. 어차피 빨 거야.
수건도 줘봐.
아빠 수건 줘봐.
수건 줘봐. 응.
응. 오뎅 맛있어?
어이, 아니, 엉덩이에 따뜻했네.
아이고, 엉덩이만 나겠네. 오뎅에서 아이나 엉덩이만 나겠네. 아니, 된장국 좋아해?
응.
음, 응?
젖었어.
응? 아빠 닦아줄게. 괜찮아.
젖었어.
어, 어차피 이따가 샤워할 거니까 괜찮아. 아인아. 어차피 빨 거야. 그거 어차피 세탁할 거야. 응. 응.
이거는 싫어.
음, 싫어. 줄기라서 그런가 보다. 줄기라서 딱딱했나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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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지, 아이나? 국물이랑 밥이랑 같이 떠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 그치? 괜찮아, 괜찮아.
젖었어.
어, 괜찮아. 어차피 그거 빨아 세탁해야 돼.
왜 어차피 해요?
어, 어차피?
응.
어차피 세탁해야 돼. 어차피. 어차피. 새로, 새로 들은 단어야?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세탁해야 돼. 괜찮아. 응. 밥이랑 국물이랑, 아니나 여기 밥도 다 말아버려. 다 말아서 먹어. 응. 국물 말아 먹으니까 맛있지. 응. 그것도 먹고.
치즈 같아.
치즈 같아? 어, 그렇네. 고기랑 오뎅도, 고기도 있네. 아니나 가운데에 고기 있는데 그것도 맛있겠다. 응, 가운데 고기도 있는데 고기 반찬도 맛있고. 응. 응. 아유, 잘 비비네 우리 아니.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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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네. 응. 딱 퍼서 먹는 거야. 그렇지. 국물이랑 된장국이랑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엄청 맛있어. 이 맛이야, 아이나. 이 맛이야. 이 맛이야. 해야 돼. 아니가. 캬, 이 맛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딱 한, 한 숟갈 먹고 아이니가 캬, 이 맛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한, 한 숟갈 아이나 푹 떠서 먹고 캬, 이 맛이야. 이렇게 봐. 한 숟가락 푹 먹고, 어.
포크, 투피.
한 숟가락 딱 먹고 아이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야.
캬, 이 맛이야.
그 입맛이야.
밥도 같이 먹어야 돼. 아니나 그래야지 맛있어. 밥도 같이 푹 퍼서 먹어봐. 응? 아니나 밥도 같이 퍼서 먹어봐. 밥도 같이. 밥. 응? 밥도 같이 퍼서 먹어봐.
아빠 책다?
아니나 밥 같이 한 숟가락 먹고 야, 이 맛이야. 한번 해줘. 밥도 같이 먹고 밥도 같이 푹 퍼서 먹고 캬, 이 맛이야.
그, 맛이야.
밥 한 숟가락 아니나 딱 먹고 이번에는 따봉 해봐. 한 숟가락 딱 먹고 따봉 한번 해줘. 어, 한 숟가락 쭉 먹고.
쓰기 싫어.
줄기야?
쓰기 싫어.
아, 줄기 싫어. 음.
제가
줄기 말고 밥이랑 밥이랑 저 잎사귀랑 먹어. 잎.
쓰기 싫어.
줄기 싫어. 한 입 먹고 캬, 이 맛이야.
맞아.
오뎅도 있고 아니나 고기도 있고 계란도 여기 있다. 아인이가 좋아하는 버섯도 있어. 응. 캬, 이 맛이야. 한 입 딱 먹고 밥이랑 국물 딱 퍼먹고 아인이가 캬, 이 맛이야 한번 하는 거야. 그렇게 한 입 먹고.
아니, 다 흘려버려.
음, 흘리면 아이나 아인이 손에 묻으니까 줘봐. 고기 줘. 고기 하나 먹을래? 응.
아,
고기 맛있어. 아인아 먹어봐. 이거 엄청 맛있는 고기야. 한우 소고기야. 한우, 한우. 한우 일 등.
야, 아빠도 먹어봐.
한우 일 등급 된. 아빠도 아음! 너무 맛있다. 아인이 차례. 아인이 하나 먹어봐. 어음! 어, 맛있다.
아빠 그냥
어우, 마, 맛이 어때요?
아빠 먹.
아인이 한 잔 먹어봐. 아인아, 맛이 어때? 평가해줘. 맛이 어때요?
음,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어떻게 맛있어요?
버섯이랑 계란도 맛있나요? 손님, 버섯이랑 계란도 맛있어요?
어, 파파!
네? 손님.
손님.
손님. 손님, 버섯이랑 계란도 맛있어요? 맛이 어때요? 따봉이에요? 맛이 좋아요?
여덟.
맛있어요, 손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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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연주하는 거예요? 밥 먹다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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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슨, 뭐야? 얘네 이거 무슨 노래야? 응? 계단에서 엘리베이터야?
계단에서 엘리베이터.
그거 누가 알려준 거야? 아나, 계단에서 엘리베이터 그거 누가 알려줬어? 응?
할머니가.
할머니가?
응.
할머니가 알려줬어? 계단에서 엘리베이터?
응.
누구 노랜데?
계단에서 에, 계단, 계단 노래야.
응. 계단 놀이야? 그건 또?
빠빠빠빠.
어디가? 다 먹었어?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네. 배 안 고파.
배 안 고프다고?
응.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니, 다이어트 해? 응?